자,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스트레인저입니다. 자, 뭐 오늘도 어, 새해가 밝았고요. 여러분들도 새해 어, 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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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바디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요거는 무슨 데빌 마켓인데 모르겠어. 이거 사는, 사는 건가? 장비. 장비 해제? 장비. 응, 장비가 됐다는 거네. 비치 샌들. 장비. 뭐 이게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 냉동고 장비 해제 십 장비. 일단 뒤로 갈게요 그냥. 뭐, 뭔 아이템 같은데 뭐 돈이 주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고. 자, 그때 어디서 끝났죠? 아하, 마하 사막. 자, 그럼 구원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짜짜짜짜짜짜짜. 어디가 가짜 길일까? 이쪽아. 뭐야, 한 명 죽었, 두 명 죽었어? 조심 조심 조심. 이게 이제 이 스테이지를 거듭될수록 어, 나, 어! 어이씨! 난이도가 상당해지는 것 같아. 자, 버튼 누르면 또 컨테이너 하나 떨어지겠죠? 아닌가? 어, 저기 있네. 어. 아! 아. 하나, 둘, 원, 이거지, 이거죠. 원, 투, 원, 투, 원, 투, 원, 투. 자, 깔고 출발. 아, 뭐야, 이거. 아, 전화 끊어. 몰라.
아, 이거 상당히 지금 상당히 난도가 심해.
Oh my god.
오, 오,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니, 뭐야. 아, 나, 아, 나 진짜. 아, 발컨이네, 발컨. 일단 빨리 부활을 해야겠습니다. 아, 살아나라, 동료들이여.
Okay.
아, 잠깐, 하나로 모아. 점 하나로 모아. 어이. 아, 나 이거, 이거 최악인데요? 두 명 살았네? 안 돼. 아, 여기 코스, 코스가 좀 어렵다. 어어? 아우. 결국은, 아까 두 명 들어갔나요? 아, 두 명 들어서 두 명 나왔네. 살리지도 못하고. 이건 또 뭐야? 아, 죽었어. 일단 달려봅시다. 느낌이 저거, 잠깐. 저 검은 물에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저거 눌러보고. 출발, 튀어. 아, 이런. 저 녹색 구름이 따라오는 거였죠? 저건 또 뭘까? 저것도 밟으면 뭐 나오려나? 설마 이거야? 또 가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뭐 굴러가는 소리 계속 나네요. 음, 가볼까 그럼? 안에 또 뭐가 있을라나? 여전히 저 번쩍이는 게 무슨 효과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뭐야, 안 죽어? 어, 뭔 일이래? 저기 난도질이 시작됐또 여기. 저거 어떻게 다시 저걸 빼지? 아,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아까 그 먹었기 때문에 안 죽, 안 죽을 수도 있겠다. 그건 또 아닌가? 저도 길이 어디로 가는지 잘 헷갈립니다 지금. 일단, 일단 가. 일단 가! 또 저걸 또 눌러야겠죠? 저 모래 폭풍엔 또 뭐가 있을라나? 어, 이거 상당한데요 저거? 나 이거 죽건데? 오. 오, 뭐가 빛이 나. 어, 깼어. 한 명 구원됐습니다. 야, 마사막 두 번째네요. 그냥 톱날에 저게 독구름이 있네. 오, 이런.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Oh my god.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 위쪽? 아하, 왼쪽이군요. 없어요 지금 컨테이너가. 밀어서 저기 길 열어야 되는데 이건 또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지나가다 다 죽겠다. 잠깐 이게 뭔가 있을 거야 지금.
Okay.
여기는 백 퍼센트 아니고. 아니 뭐야? 뭐 버튼 있는 것도 아니고 큰일 났네 이거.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 낫. 아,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저쪽 코스가 좀 이상해. 저렇게 무식하게 만들어 놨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따, 젠장.
Okay.
아까 여기였죠? 아, 아까 버튼 누르는 게 저거였구만. 어우! 어, 이런. 아, 많은 희생이 있었습니다. 컨테이너 한번 봤는데 이거. 좋아. 깔자마자 뭐야? 메시지? 뭔 소리야 저거? 왜 이렇게 오, 아이, 또 이상한 다크 템플러 또 따라오네요 지금. 저 걸리면 죽는데. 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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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뒤에 또 붙었다. 또 이상한 그림자 보인다. 아, 왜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에이. 아, 아, 저 안 되네.
미치겠다. 어, 어떻게 가요 이거? 오른쪽 거만 보면 찍고 열리고 열리고. 오케이. 죽더라도 여기 한 큐에 가야 됩니다. 찍고 가. 아니 타이밍이 뒤쪽이 와. 우와, 한 명 살고 왔다.
Who is this? Who is this? Who is this?
요 버튼을 무조건 누르고 가야 됩니다. 이거를 너무 늦게 깨달았어요. 오지게 죽었죠.
Wow. Straight up killing yourself. I think straight up killing yourself.
자, 일단 뭐 여기까지는 내가 하도 죽어가지고 외웠고, 자, 그리고 저 오른쪽 다리는 부활을 할 수 있는 다리인데 사람이 많은 관계로 그냥 가겠습니다. 저 버튼을 빨리 누르고 빨리 와야 돼. 자, 버튼 누르고 빨리 가야죠.
자, 지금까진, 어, 진행 상황이 괜찮습니다. 지금 뭐 한 시간 좀 넘었나 지금 이거 한 개?
Okay.
예, 자꾸 계속 경험을 하면, 어, 결국은 뭐 뚫려요. 공략, 공략이는 뭐 그렇게 하는 거니까. 오오오오. 저 조그만 빛을 향해, 예, 다시 천천히 천천히 진행. 자, 이제 제가 피곤한 저 독구름 있습니다. 독구름 무조건 피하도록 하세요. 무조건, 무조건. 한번 걸리면 그냥 다 죽어요.
Wow.
어, 찬스다. 지금 이쪽, 이쪽 틈새로 전화 끊어. 일단 요거 한번 눌러주고. 눌렀죠? 그 다음에 저기로 가면 돼요. 보니까 시간 끌면은 저걸 빨리 안 밟고 빨리 안 나오면 이게 작동하는 것 같아. 저 칼들이. 아, 나 이거 피곤하네 저거. 어, 어, 독구름 패턴이 거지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아! 진짜 이거 신중하게, 신중하게 가야 됩니다. 아, 아 뭐야 쟤. 어, 아, 여러 명을 인솔하다 보니까 이게 어, 작동했네. 빨리 안 나와가지고. 최악이구만. 이럴 땐 뭐 뒤로 안 빠지나? 어, 뒤로 빠지는구만.
Okay.
빨리 빨리. 이거 작동하기 전에. 아까 여기가 max였을 거예요. 저거 무리하게 먹으러 안 갈랍니다. 오른쪽으로 그냥 빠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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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모여 모여.
자자자자자자자자. 자, 자, 출발. 어, 톱날 이상하다. 톱날 만난다. 야, 뭔 소리야? 뭐 딸깍 소리 났는데?
Okay. Wow.
한쪽만 빠지는 거, 아, 오른쪽 빠지고 들어가면 왼쪽으로 가야겠어요. 자, 아닌가? 어휴, 뭔가 빛이 보인다. 아, 아, 드디어 깼습니다. 아, 어쨌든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 많이 뺐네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